안녕하세요 여러분. 딸과 함께 현장을 누비는 설치고 셈쌤입니다. 오늘은 현장은 아니고요. 제가 사무실에서 오늘 여러분께 좀 소개해 주고 싶은 영상이 있어서 오늘은 어, 사무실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주제는 릴레이입니다. 아, 여러분들이 주택이나 아니면 사무실에서 어, 조명이 그 잔광 현상이 있는 그런 경험들을 좀 하셨을 거예요. 그래서 요즘은 잔광 현상을 해결하는 그런 솔루션이 좀 많이 나와 있죠. 가장 기본적으로는 이 차단기에서 핫상을 어, 바꿔주는, 핫상과 중성선을 바꿔주는 것, 그 다음에 어, 뭐 여러 가지 어, 솔루션들이 있습니다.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어, 상황들을 다 어, 개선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엘이디 조명이 잔광 현상이 유발되는 그런 상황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백약이 무효인 그런 상황에서 이 잔광 현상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 엘이디 등이 두 가닥의 선을 받아서 불이 들어오게 되죠. 그런데 이 둘 중에 한 선에 아주 미세한 전기라도 흘러 들어오는 상황이 유발이 됐을 때 불을 꺼도 다 꺼지지 않고 잔광 현상을 유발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. 그런데 이것을 완벽하게 해결하기 위한 방법은 무엇이냐? 이 두 선을 다 끊어버리면 되는 것이죠. 이런 스위치 같은 경우는 불을 켰을 때는 어, 차단기에서 등공통선이 공급이 되고 또 스위치를 통해서 스위치선이 공급이 되면서 두 가닥의 어, 전기가 등으로 공급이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이고, 스위치를 껐을 때는 스위치를 통해서 가는 요 스위치선, 요 스위치선만 끊어지는 것입니다. 요 한 가닥의 선은 계속 연결이 돼 있게 되죠. 그런데 천장에 있는 등은 그 벽 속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. 여기처럼 이렇게 차단기에서 등으로 바로 가는 것이 아니고 콘센트를 거쳐서 콘센트에서 등이 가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런저런 여러 가지 상황들 때문에 스위치를 꺼도 잔광 현상이 해결되지 않을 때 이 릴레이를 추천드립니다. 릴레이는 두 가닥의 전기를 모두 얘가 받아서 연결을 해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릴레이가 차단이 되면 두 가닥의 전원이 아주 다 끊어져 버립니다. 한 번에 이렇게 이렇게. 자, 이런 상황이 되니까 잔광 현상이 유발될 수가 없죠. 그러면 요 릴레이를 설치하는, 결선하는 방법만 알면 요 알 수 없는 잔광 현상이 해결이 되는 겁니다. 자, 요거는 릴레이고, 요건 이제 릴레이 소켓이라고 하는데요. 요거를 시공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. 자, 얘를 만약에 천장에 있는 조명에다가 설치를 한다라고 하면 조명을 떼고 천장에서 내려온 그 두 가닥 그 리드선, 그 두 가닥의 선이 있는 곳에다가 얘를 어, 결선을 해서 올려놓으면 되는 겁니다. 지금 이제 이게 천장 속이다 라고 가정을 하고 보여드릴게요. 자, 릴레이 소켓에 이 릴레이를 이제 꽂아서 이제 접점 배선을 하게 되면은 자, 이제 동작을 하게 되는 것인데, 자, 우선은 릴레이에 보면은 요 접점의 그, 어, 결선도가 나와 있어요. 지금 요 소켓에도 보면은 영상에서는 잘 안 보이겠지만 여기 숫자가 써 있습니다. 지금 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의 접점이 있는데 여기 조그맣게 숫자가 써 있거든요. 사 번, 삼 번, 이 번, 일 번, 팔 번, 칠 번, 육 번, 오 번이라고 어, 숫자가 써 있습니다. 조그맣게. 자, 그러면 이 번호에 적혀 있는 접점들을 어떻게 결선을 하고 어떻게 동작을 하는 것이냐 하는 것은 요 릴레이 몸체에 요 결선도가 나와 있어요. 요거를 좀 확대해서 제가 여기다 써보겠습니다. 지금 일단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 이렇게 숫자가 써 있고요. 자, 지금은 어, 요 결선도대로 제가 이제 요 종이에다가 그대로 다시 이제 옮겨 놓은 건데, 어떻게 되어 있냐면 지금 칠 번, 팔 번은 이 릴레이는 전기 기구이기 때문에 전기를 공급을 해줘야 얘가 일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릴레이 자체가 동작을 할 수 있도록 동작 전원을 줘야 되는데, 그게 이제 칠 번, 팔 번인 겁니다. 칠 번, 팔 번에다가 천장에서 내려와 있는 그 두 가닥의 선을 연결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이 릴레이 지금 이 내부에 접점들이 이렇게 많이 있는데 얘가 지금 어떻게 움직이냐, 그게 바로 요 모양대로 움직이는 거예요. 현재는 육 번과 이 번이 접점이 붙어 있어요. 그래서 육 번과 이 번이 어, 한 통속이고, 또 오 번과 일 번이 접점이 이렇게 붙어 있어서 한 선과도 같은 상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다가 칠 번, 팔 번의 전원을 공급을 해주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? 지금 여기 보면은 요 하얗고 동그란 거 있죠? 이게 전자석이에요. 요 전자석이 작동을 해서 이 핀을, 접점이 붙어 있는 핀을 당겨줍니다. 그러면은 지금 여기 접점이 보이실 거예요. 현재는 요 접점이 요 오른쪽에 붙어 있, 있는데 전자석이 작동을 할 때는 왼쪽으로 체카닥 하고 달라붙습니다. 그게 바로 접점의 이동이 되는 순간인데요. 요 육 번이 찰카닥 하고 사 번으로 딱 달라붙어요. 그러니까 얘가 지금 오른쪽 접점이 이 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왼쪽 접점이 사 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가운데, 가운데 내려와 있는 요 철판이 육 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가운데 있는 육 번이 지금은 가운데 있는 육 번이 이 번이랑 붙어 있죠. 요 오른쪽 이 번이랑 붙어 있다가 자석이, 전자석이 작동하는 순간 사 번으로 체카닥 하고 붙는 겁니다. 그러면은 현재 육 번이 이 번과 붙어 있던 요 접점이 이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이렇게 붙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은 전원이 육 번에서 사 번과 한 몸이 되는 거고, 얘는 오 번에서 또 이쪽으로 옮겨가겠죠. 이렇게 싹 옮겨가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등에 공급을 해 주고 싶은 그 전원을 삼 번과 사 번을 이용해서 전원을 공급을 해줄 겁니다. 처음 시작할 때 차단기를 내리고 하는 거 아시죠? 아까 설명을 못 드렸습니다. 자, 일단은 동작 전원 칠 번, 팔 번에 동작 전원을 줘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. 천장에서 내려와 있는 등에 연결되는 그 선을 칠 번, 팔 번에다가 연결을 해 주시는 거예요. 자, 지금 어, 요 소켓의, 릴레이 소켓의 번호로는 지금 밑에서 두 번째가 칠 번입니다. 얘죠, 얘. 아, 요게 피복이 너무 많이 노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까져 있어서 이렇게 전선이 노출이 되죠. 그러면은 어, 누전의 위험이 있으니까 심선을 좀 잘라 주고요.
자, 지금 이렇게 전원을 주게 되면 이제 릴레이는 일을 하기 위한 그 준비 상태가 돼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스위치를 넣으면 자, 불이 들어오죠. 그리고 동작을 할 때, 어, 소리가 나요. 잘 들어보세요. 딸깍 소리 들렸죠? 네, 이렇게 전자석이 작동을 해서, 어, 접점이 붙어있는 철편을 자기 쪽으로 끌어오고, 또 스위치를 끄면은 전자석이 해제가 됐기 때문에 스프링으로 다시 원위치로 복귀할 때 딸깍 딸깍 이런 소리가 나게 됩니다. 이거는 이제 정상이에요. 자, 그럼 이제 준비 상태가 됐습니다. 이제 요 등에다가 전원을 공급을 해줘야 되는데, 얘는 또 어떻게 공급을 해줘야 되냐? 전원에 소스가 있어야 됩니다. 무슨 말이냐? 지금, 어, 삼 번과 사 번, 그러니까 여기서 봤을 때는 삼, 사, 여기하고 여기죠. 여기하고 여기에서 선을 빼가지고 여기에다 공급을 해줄 거예요. 이렇게 하나씩. 그런데 얘는 지금 전기가 없는 그냥 빈 선입니다. 얘한테 전기를 주기 위해서는 지금 요 릴레이가 가지고 있는 요 전기, 요거를 나눠줘야 되는 거예요. 여기다가 나눠줄 때 어디다 줘야 되냐? 지금 육 번으로 들어온 놈을 사 번으로 가져가고 오 번으로 들어온 놈을 삼 번에다가 연결을 해서 빼줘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오 번과 육 번, 여기죠. 오 번과 육 번에 요 전기를 나눠줘야 됩니다. 이렇게 나눠주게 되면 이 전자석이 작동했을 때 요 오 번과 삼 번이 붙어버려요. 오 번과 삼 번. 그러면 오 번이 나눠 가진 그 전기가 삼 번으로 연결이 되는 그런 원리입니다. 자, 그럼 전기를 어떻게 나눠 갔냐? 자, 같은 접점에 전선을 하나 다 연결을 해주는 거예요. 아, 이왕이면 색깔을 맞춰줍시다. 자, 요 팔 번 접점에서 팔 번에서 바로 아래가 육 번, 팔 번에서 육 번으로 나눠줄 거예요. 근데 이게 팔 번에서 오 번으로 줘도 상관이 없어요. 무조건 얘는 뭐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. 근데 이제 같은 선상에 있는 것이 배선이 쉬우니까.
자, 이렇게 전기를 나눠줬고, 요 릴레이 몸체에 있는 그 번호하고 요 소켓 번호가 다르다 보니까 헷갈린데, 하여튼 요 숫자에 유의해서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. 그러니까 칠 번과 오 번이 공유를 하고 팔 번과 육 번이 공유해도 괜찮고, 칠 번과 육 번, 팔 번과 오 번을 공유시켜도 상관이 없습니다. 자, 이제 전원을 나눠줬고요. 이제 위에 사 번과 삼 번에서 선을 따서 등으로 공급을 해주면 됩니다. 자, 지금은 릴레이 내부에 있는 그 접점 철판이, 어, 지금 요 일 번, 이 번 쪽으로 이렇게 떨어져 있기 때문에 전기가 여기까지 전달이 안 되는 거예요. 이 두 전기가. 그런데, 어, 릴레이를 작동시키게 되면 전자석 때문에 철커덕 달라붙으면서 요 칠, 팔 번과 공유한 요 전기가 여기에 딱 전달이 되게 되는 겁니다. 보여드릴게요. 네. 그럼 전기를, 어, 스위치를 껐을 때는 릴레이가 꺼지면서 두 개의 전기 신호가 완전히 차단이 되면서 어떤 상황에서도 이 등에 잔광 현상이 발생하지 않는 것입니다. 자, 오늘 릴레이를 이용해서 잔광 현상을 해결하는 방법을 영상에 담아봤습니다. 여러분들도 해결하지 못하는 잔광 현상을, 어, 맞닥뜨리고 있다라고 하시면 요 릴레이를 한번 이용해 보실 것을 권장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